안녕하세요. 물감나라 부동산티비 김용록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인천 가정동 루원시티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은 미완성 상권이라고 보시면 되는 루원시티 상업지는 현재 공사 중에 있는 인천시청 제이복합청사와 국세청, 그리고 소상공인 클러스터의 완공과 함께 급격한 유동인구의 증가와 상권의 활성화를 기대할 수 있는 상권입니다. 오늘 상가는 관공서의 유동인구와 이만 팔천여 세대의 주거인구가 집중적으로 모이게 될 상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약면적 사백팔십오 점 구 제곱미터, 전용면적 이백오십사 제곱미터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지하 삼 층, 지상 구 층으로 준공된 건물 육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반 상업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삼백삼십육만 천원의 상가입니다. 매매가격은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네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 세 명의 임차인이 임차하고 있는 상가로 전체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사백이십만 원 나오는 수익률 오 퍼센트의 상가입니다. 관공서를 바로 옆에 두고 있어 사무실로의 임대 수요는 풍부할 것으로 보여지는 상가로 매도인 사정상 분양가 이하로 손해보고 매도하고자 하시는 상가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상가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